팔코인입니다. 세이프코인. 세이프코인이 오늘 금일 여섯 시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빔으로 엄청난 빔을 쌓아 올렸죠. 쌓아 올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소화를 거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일 분짜리예요. 일 분짜리고요. 지금 고가를 얼마 찍었냐면 이천육백십구 원까지 찍었고요. 저가는 천이백육 원부터 시작한 겁니다. 천이백육 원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까지 끌어올린 세이프코인이고요. 세이프코인 보시면 이 글로벌 차트와 글로벌 시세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면 이 이상은 올라가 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눌러줬다가도 올라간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요. 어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장 코인은 한번 눌렸다가 가기 때문에 아직 못 따보셨던 분들은 이 부분을 잡고 가신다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자꾸 여기 얘기를 듣고 있는 게 뭐냐면, 저 팔코인을 사칭하면서 계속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 이런 얘기가 들고 있어요. 우리는 그런 거 없습니다. 금전 요구 없으니까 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런 사칭, 사칭하는 사람들한테 속지 마시기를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링크 두 개 있습니다. 모바일과 피씨 있어요. 여러분들이 맞게 핸드폰이시라면, 핸드폰이시라면 모바일, 또 피씨라면 컴퓨터를 눌러주시면, 아, 피씨 눌러주시면 바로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 놓치지 말고 제가 정보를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를 꼭 받아보시면서, 어, 매매 진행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려볼게요. 지금 세이프코인이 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지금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또 올라가요. 그러면 지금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어, 아직 못 담으셨던 분들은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지지를 받고 얘가 움직여주냐 이런 부분을 잡고 들어간다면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지금 상장 코인, 지금 업비트가 요즘 공격적으로 계속적으로 상장을 시키죠. 업비트가 그, 그 이유도 알아야 됩니다. 왜 업비트가 계속적으로 공격적인, 업비트가 상당히 보수적으로 움직였잖아요. 항상 보수적으로 움직였고, 그리고, 어, 단단한 코인들만 상장을 시켰던 업비트인데 지금 그렇다는 건 이 세이프도 상당히 단단한 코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이 세이프 코인은요, 어, 기존의 외부 소유 계정 있죠. 이 소유 계정의 단점을 극복하고 또, 어, 세이프 코어와 또 세이프 월렛 같은 스마트 계정 기반을 기술을 제공하는 게 바로 세이프 코인이고요. 또한, 어, 이더리움 기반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어, 사용자들이 더욱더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고 또 높은 보안성을 제공하는 지갑 플랫폼이라는 게, 어, 바로 이 세이프 코인이고요. 또 이알씨, 이알씨 사삼삼칠을, 어, 프로토콜 이용해서 디지털 자산들 간의 거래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세이프코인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지속적인 기술 발전과요, 또 기능 개선을 통해서 향후 블록체인 기반의 서비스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또 이를 통해서 안전한 플랫폼 구축을 강화하고 또 미래에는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더 많은 사용 사례를 확보하면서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주력할 것이라는 게 바로 세이프코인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또 이런 것도 어, 브릿지 역할도 하죠. 이런 것은 브릿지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고 얘가 어떻게 올라갈지, 어떻게 현재 지금 상장한 지 지금 십육 분 지났, 지났으니까 이 부분을 얘가 어떻게 움직여주냐, 어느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움직여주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우리의, 어, 우리가 들어가고 어디서 어디만큼 수익을 창출을 해낼 수가 있느냐, 이 부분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들 제가 지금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게 이 정보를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라 꼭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움직이는 건 뭐가 더 움직입니까? 고래들이 움직이죠. 이 고래들. 고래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것은 웨일 월렛이고요. 살짝 내리면 고래들이 움직임이 한눈에 보입니다. 몇 시에, 지금 시간 여섯 시 십육 분이죠. 몇 시에 얼마큼의 금액이 지갑에서 지갑, 또 거래소에서 지갑이 확인됩니다. 오, 엄청나네요, 고래들. 이 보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하잖아요. 그리고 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것은 우리가 뭘 본다? 매집입니다. 고래들이 매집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또 이 반대가 있겠죠. 거래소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든가 아니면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이것은 매도입니다. 고래들이 매도를 준비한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은 매집입니다. 백 퍼센트 매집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뭘 해야 됩니까? 매수 들어가야죠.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또 만약에 매도가 막 나와요. 그러면 우리도 매도해야 됩니다. 매도해야 손실을 적게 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 매도도 해, 어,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떤 타이밍이다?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 고래들 누구예요? 얘네들 개인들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이렇게 변동성 주고 시장 변동성을 많이 주죠. 지금 현재 메이저들 누르면서 이렇게 주면서 무엇을 한다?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잘 올라가는 것도 끄집어 내려가지고 여기서 매집하고 끌어올리는 게 얘네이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라 말씀드립니다. 이런 부분도 제가 정보방에서 고래들 이 사이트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어떻게 체크를 하는지 이거 말씀드리니까 꼭 정보 받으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라 꼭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해요. 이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저랑 같이 잡아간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 이렇게 끌어올렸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쭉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 상장비를 쏘아 올리고 나서 어떻게 와요? 지금 눌리죠. 누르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릴 때 우린 이때 들어가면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너무 조급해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어, 말, 다 잡아드리니까 꼭 제 정보 받으시길 바라고요. 지금 이 케, 캣인어독스 얘도 지금 상장한 지 어, 엊그저께 상장했죠. 얘도 보면 얘도 어때요? 얘는 지금, 지금 이게 십 분짜리, 일 분짜리인데 이것은 일을 볼게요. 뚫었죠? 이 상장 종가를 뚫었습니다. 신고가예요. 지금 신고가라는 얘기는 뭐예요? 여기 저항 라인이 없는 겁니다. 저항이 없어요. 그러면 얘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지금 이, 이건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지금 고양이가 강아지를 이기고 있어요. 도지는 살짝 눌리고 있고 또 시바는 눌리고 있죠. 고양이가 눌리고, 누르고 고양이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제가 잡아드립니다. 꼭 늦지 않게 제 정보 꼭 받아보셔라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세이프 타임, 또 캣인 어녹스 월드 타이밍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런 부분도 놓치지 말고 우리 수익 내야죠. 돈 벌어야 됩니다. 꼭 이 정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보방은 어떻게 들어오냐면 상단에 전화번호가 하나 있어요. 공일공 삼천오백 번에 사삼삼이 번입니다. 여기에 팔 번이에요. 팔 번. 이 숫자 팔 번 하나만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제가 먼저 문자 보내드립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비중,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합니다. 내가 오십만 원을 투자해. 이것은 철저하게 비중을 나눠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코인이든 이렇게 안 올라가요. 이 캣, 캣인월드 마찬가지죠. 이 캣인월드도 코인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렀다가 올라가. 그러면 눌림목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눌림목. 눌림목 나올 때 어떻게 해요? 들어가야죠. 들어가야 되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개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이제 단가가 낮아집니다. 이러한 작업을 거치게 되면 어떤 것이 따라오냐면 바로 수익이라는 게 찾아옵니다. 수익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와요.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시드머니가 확보가 필요하고, 시드머니 확보를 하려면 비중을 나눠야 되고, 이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가장 기본이고 중요한 겁니다. 또 구간이 뭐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겁니다. 매수 매도입니다. 매수 매도. 어떤 매수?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입니다. 다들 알고 있는 단어죠. 저점 매수 해야 되고 고점 매도 해야 된다. 알고 있는 단어. 이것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언제 들어가야 되냐? 언제 나와야 되냐? 이것을 제가 잡아드리니까 꼭 이 문자 팔 번 눌러주시면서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또 문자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링크가 더 빨라요. 왜냐하면 문자는 순차적으로 가고 이 링크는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으로 들어올 수 있기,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 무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서두에도 말, 말씀을 드렸지만 저를 사칭하는, 어, 악의 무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금전을 요구한답니다. 절대 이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금전 요구 절대 없다는 거 한 번 더 이거 강조해 드리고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정보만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만 내시면 돼요. 절대 무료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이 정보 여, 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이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팔 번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